청룡백호의 산왕 대신 주작견무 산왕 대신 상방하방 산왕 대신 원동근동 산왕 대신 흉산길산의 산왕 대신 오왕명산의 산왕 대신 팔도명산의 산왕 대신 청룡백호의 산왕 대신 주작견무의 산왕 대신 원동근동 산왕 대신 상방하방 산왕 대신 흉산길산의 산왕 대신 오왕명산의 산왕 대신 팔도명산의 산왕 대신 함경도 백두산 산왕 대신 평안도 묘향산 산왕 대신 황해도 구월산 산왕 대신 강원도 금강산의 산왕 대신 오대산의 산왕 대신 치악산의 산왕 대신 경기도 감악산 산왕 대신 운악산의 산왕 대신 서울 인왕산의 산왕 대신 삼각산의 산왕 대신 관악산의 산왕 대신 경상도 태백산.